자, 열 개다 열 개. 분명히 하나 나올 거야. 파란색 등급이라도 제발 제발. 아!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석기루 티비 석입니다. 자, 잠깐 고민을 해봤습니다. 돈을 좀 더 질러서 이 망할 놈의 s thirty-six 포보스를 뽑을 것이냐, 아니면 곧 나올 신규 무기인 케이엔 사십사를 지를 것이냐. 사실 에스 삼십육은 기존에 있던 총이라 이번 복고는 큰 매력은 없습니다. 이거 꼬라지 보니까 맨 마지막에 나올 것 같습니다. 허허. 그래서 이번에는 씨피 포인트를 아끼고 s thirty-six 포보스를 뽑으신 클랜원 장빅주염님께 빌려서 과연 이게 어떤 스킨인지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Let's go! 아니 근데 색감이 그 핑크색 색감이 너무 진하다. 이거 호불호가 갈... 워워워워워. 자, 이런 식으로 처치하면 시체가 스킨 색감과 동일하게 변합니다. 이거 확실히 갈리겠다. 내려가 볼까? 아, 이거 아이언 사이트가 하트 모양이네. 자, 지금 앞에 세 명 있거든요. 자, 두 명 전사. 자, 오케이. 완전히 그 핑크빛 시체로 한 가득이구먼. 옆에 또 있다. 오케이. 자, 지금 C를 먹을까 말... 오케이. 자, 독수리퍽 하나 챙겨주고. 좋습니다. 어, 지, 지금까지 보니까 저 있다. 오케이. 근데 색감이 너무 진해서 이게 약간 거슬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저 앞에 있거든요. 저 있다. 받아라. 하트 뿅뿅. 너도 하트 뿅뿅. 아, 이거 아이언 사이트 때문에 스코프를 안 낄 것 같습니다. 자, 곧 끝나간다. 끝나간다. 자, 이쪽에 있나? 저기. 오케이, 하나 처치. 자, 너도. 오케이. 자, 마지막 저 친구가 사랑에 빠져서 몸이 핑크색으로 변했습니다. 아따, 무슨 한 판에 포보스가 세 명이나 있냐? 자, 오오, 수류탄, 수류탄. 자, 일단, 일단 저 친구부터 처치하고, 자, 이쪽으로 올 겁니다. 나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아, 이 자동차, 이씨. 오케이. 아까 이쪽에서 너도. 오케이, 두 명 전사. 자, 엎드려서 장전을 하고. 저 앞에 저 뭐야, 센트리 건. 자, 저 앞에 센트리 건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우선 한번 한 박자 쳐주고, 이 층, 이 층, 이 층. 자, wall shot, wall shot. 아, 잠깐만요. 저 오케이. 자, 월 샷으로 잡아내고, 한 명 또 있어. 오케이. 자, 두 명 처치. 자, 이때 빨리 B를 먹어줘야 되는데, 아, B 못 먹었어. 아, 근데 이 하트는 이쁘다. 자, 일단 저 센트리 건 파괴하고, 오오오, 이 층에서 한 놈 내려오고, 자, 오케이. 대신에 옆에 있는 놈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살살, 오케이. 야, 지금 킬 몇 개 먹, 킬 몇 개 먹은 거야. 자, 지금 하트를 무차별 난사하고 있습니다. 내 심장은, 아, 아니, 아니. 내 하트는 못 피해. 자, 오케이. 저 한 명 더 있어.
오우. 자, 저 처리해야 되는데 저 오케이. 자, 막아냈고. 오오오오. 자, 나와 나와. 자, 이 앞에 분도 지금 똑같은 스킨이거든요. 자, 내가 먼저 땄다. 자, 우선 이 꿀 스팟에서 잠시 쉬겠습니다. 음, 어디로 갈까? 자, 이쪽으로 올 것. 저 멀리 있다. 자, 점사. 오케이, 한 명 처치, 한 명 어시스트. 거양 이쪽에 없고. 자, 다시 뒤로. 저거 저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지. 더블 킬. 자, 여기 계속 있어야겠다. 어, 바로 앞이다. 으아! 야, 견착사격 명중률이 좀 안 좋네. 자, 아 뭐야, 우리 우리 팀 대천사 나왔어. 허허. 자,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아이 뭐야? 아, 저기요, 저기 대천사씨? 저기요, 저 이거 리뷰해야 되거든요. 혼자 다 하시면 좀 워워워 곤란하십니다. 아, 저리가 저리가 나 저, 야, 혼자 다 하면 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저거. 자, 에임 뺏긴 상관없. 오오오. 오케이, 자, 어, 게임이 끝나버렸네. 자, 마지막은 이렇게 아이언 사이트로 하트를 보여줍니다. 이어서 시즌 원 당시 태그 이벤트로 얻을 수 있었던 머리 없는 기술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따, 오랜만에 든다. 이 헐크 같은 느낌을 풍기는 머리 없는 기수. 자, 오, 수류탄 수류탄! 저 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오, 큰일 날 뻔했다. 후. 자, 한 명 처치했습니다. 이쪽에 나올 수 있다. 오케이, 처치 완료. 자, 오케이, 두 명 처치. 자, 오케이, 세 명까지 전사. 어, 온다 온다 온다. 제발 제발. 이거는 견착사격으로. 자, 아이고 아이고. 아, 그냥 조준사격으로 할걸. 아, 괜히 이걸로 했네. 여기 온다. 와, 됐다. 빠르네. 그럼 너라도. 오케이. 야, 저 친구는 못 잡을 것 같고. 자, 건너편에 한 명 옵니다. 오케이. 자, 아, 야, 부활 부활 부활. 슬라이딩해서. 오케이. 자, 아따, 잘 풀린다. 이번에는 음, 장전을 한번 해준 다음에, 자, 왼쪽에 한 명. 오케이, 처리했고. 요쪽에 없지? 자, 다시 이쪽으로 와가지고 점프하면 오케이, 두 명 처치. 자, 여기도 없고. 자, 오, 앞에 있다. 오케이. 자, 앞으로 한번 가죠. 오, 오, alright. 자, 이렇게 또 두 명을 처치했습니다. 자, 머리 없는 기술을 다시 리뷰해봤습니다. 자, 제가 머리 없는 기술을 보여드린 이유가 한번 투표를 진행해볼까 해서 집어넣어봤습니다. 포보스 스킨 같은 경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자면 호불호가 명확히 나뉠 것 같습니다. 물론 하트 모양의 아이언 사이트, 러블리한 핑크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보스 스킨을 선호하시겠지만 지나치게 짙은 색깔과 오로라 효과가 좀 조잡한 느낌이 없진 않습니다. 아마 주요 타겟을 여성 유저분들을 공략한 것 같은데 여성들 사이에서도 취향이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전설 등급의 무기이며 다양한 이펙트까지 추가되어 소장할 가치는 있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 헐크 느낌이 나는 머리 없는 기수가 S36의 특성을 좀 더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